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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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퍼런스 한 친구들에게 몇몇한테 얘기하고 오늘 원래 이제 면대면 한 번 더 해주려고 해서 오늘 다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전체에게 얘기해 준다면 하지 말까? <laughs> 중요한 건데 영어학은 말이야 힌트 게임이야. 그러니까 내용을 외우려고 하지 말고, 자, 여러분들 오늘 돌아가서 이 개년치 작년도 재작년도 힌트를 찾아서 외우세요. 힌트. 그게 아직 무슨 말인지 모르면 아직 답답한 거고 힌트 찾으세요. 힌트. 이해됐습니까? 힌트를 찾아라. 작년과 재작년은 힌트 싸움이었어. 내용을 아느냐 모르냐가 아니야. 힌트야. 근데 그 힌트를 못 보고 힌트가 뭔지를 잘 못 찾으니까 그냥 영어하기 어려워. 무슨 뭘 써야 되는지를 모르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힌트를 찾아서 못 찾으면은 그러니까 물어봐서라도 어, 힌트를 외우세요. 힌트. 아, 요건 요게 힌트였구나. 요 문제는 요 몇 개 안 되잖아. 다 해서 열두 개인가 열, 몇, 열, 한 열네 개 되나? 두 개 년도 하면 열한 개야? 어, 열한 개 딱 외우면 되잖아. 힌트. 힌트를 잘 찾아야 돼. 윌리를 찾아서야 항상. 어, 이해됐습니까? 어, 그, 음.